안녕하세요. 광명 넘버원입니다. 오늘은 시에나 칠 인승 하이브리드 차량이 저희 매장에 입고했는데요. 어, 우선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많은 작업을 해주셨어요. 뭐 신차 패키지부터 루프 박스부터 그리고 시에나에 제일 필요한 around view 그리고 풀 방음부터 시작해서 기타 등등등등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한 번에 얘기하기가 너무 힘드니 제가 짤막짤막 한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 지금은 루프 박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에나 같은 경우는 어, 수입차다 보니까 루프 박스를 얹었을 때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공용으로 쓰다 보니까 뻘쭘하게 발을 달아서 위에 올리고 그럼 틈새가 이만큼 보이고 정말 가다가 안 살았거든요. 가다란 말 취소, 간지가 안 났거든요. 근데 지금 시에나 차량, 자, 루프 박스 쪽 한 번만 가주세요, 조카님. 린드메이드 일체형 루프 박스가 지금 작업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 제품은 말 그대로 시에나 전용이기 때문에 정말 간지나게 이뻐요. 일체형처럼 뭐 빈틈이나 이런 거 없이 예쁘게 선이 떨어지거든요. 또한 예쁜 게 전부가 아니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루프 박스를 달았을 때 짐이 얼만큼 들어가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이쁜 것도 좋아. 뭐 일체형도 좋아. 간지나는 것도 좋아. 하지만 짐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사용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있다면 어, 이거를 달아야 되나 하는 의문점이 들겠죠. 하지만 이쁘기도 한데 많이도 들어가요. 편의성도 좋아. 헐, 대박. 짐도 잘 들어가. 다 갖췄어요. 헐! 속력도 잘 나와. 일체형이기 때문에. 다른 루프 박스랑 틀리기 때문에요. 그쵸? 그럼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어, 이렇게 하는 척 하면서 할 거거든요. <laughs> 한번 봐주세요. 자, 일단 린드메이드 지금 루프 박스 일체형이 올라가 있고요. 루프 박스 같은 경우는 칠백팔십 리터 그리고 팔백팔십 리터 두 가지의 종류가 있으세요. 어, 외형적으로 디자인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음, 아, 죄송한데 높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 자, 칠백팔십을 하시든 팔백팔십을 하시든 이 점 일이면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건물 높이가 이 점 일이면 안심하고 들어가셔도 데이지 않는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부터 그러면 제가, 어, 사용 방법이랑 제 말대로 어떤 게 정말 좋은지 이쁘기만 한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키는 린드에서 자, 요렇게 세 개가 주어지세요. 짜잔! 키도 예쁘다고 하면은 저기 뭐라고 하겠죠? <laughs> 키는 세 개가 주어지고요. 완전 개폐 형식이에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지금 만약에 조수석을 열었잖아요. 그러면 조수석을 닫고 운전석을 열어야 돼요. 이, 이 점 되게 중요해요. 혹시나 조수석을 열고 운전석을 또 강제로 열려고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참, 제가 아까 완전 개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짠! 우선 루프 박스 안쪽부터 영상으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쪽에는 벨트 끈이 되어 있고요. 매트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제 여기에 짐을 차곡차곡 실으면 되는데, 제가 린드메이드 설명드릴 때마다 꼭 말씀드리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캠핑 용품이 다 이렇게 제가 지금 제 거 하나를 꺼내놓고 했는데 이렇게 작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텐트나 이런 것들은 긴 것도 있잖아요. 저는 원터치 텐트를 쓰고 있는데 정말 한 백이십 돼요. 백이십도 더 된다. 제 키보다 훨씬 크니까 죄송해요. 정정 백칠십에서 백팔십. 원터치다 보니까 많이 접을 수가 없잖아요. 걔는 정말 길거든요. 해서 저희가 루프 박스를 어, 저는 이제 재장사를 하니까 이것저것 다 사용을 해보잖아요. 사용했을 때 제일 불편한 점이 뭐였냐면, 텐트를 실을 때, 자, 사다리를 타든 차에 올라가든 텐트를 실을 때 문이 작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막 쑤셔 묻느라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나요. 하지만 린드메이드는, 린드메이드는요, 한 사람이 올라가 있고 하나를 얹어줬을 때 그냥 바로 실을 수가 있어요. 저 오늘 설명 되게 죽이죠? 왜냐면 제가 사용하고 있으니까. <laughs> 자, 한 번에 다 실리고요. 그리고 움직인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벨트로 조여주시면 되시는 거고, 내릴 때도 이렇게 해서 편하게 아래서 잡아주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해놓고 내가 직접 이렇게 내리거나. 자, 한번 다시 가요. <laughs> 완전 개폐기 때문에 긴 짐이나 이런 것도 한 번에 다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려요. 완전 개폐가 아니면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넣었다가 <laughs> 그렇게 해야 되니까 불편함이 있고요. 어, 린드메이드는 완전 개폐고 양문형이에요. 근데 양쪽을 다 열 수는 없어요. 지금 조수석을 제가 열어놨는데 조수석을 짐을 다 실었으면 자, 이제 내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운전석으로 가서 운전석을 여는 거야. 양쪽을 같이 열면 안 돼요. 자, 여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식으로. 그쵸? 지금 조수석을 닫고 제가 운전석을 지금 열었고요. 양쪽 다 완전 개폐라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 그리고 칠백팔십 리터, 팔백팔십 리터 두 종류가 있지만 두 가지 다 이 점 일이면 다 들어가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디자인은 같아요. 루프 칸이나 하이탑이나 디자인은 같고요. 디자인 또한 간지나게 예쁘다는 거, 하지만 편의성은 더 좋다는 거 한 번 더 강조하고요.
저희 넘버원은 린드메이드 그리고 다른 루프 박스 전문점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 시에나, 펠리, 카니발, 기타 등등 차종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우리 조카 돌아요. <laughs> 지금 루프 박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린드메이드는 주문 제작 상품이고요. 주문부터 장착까지 깔끔한 마무리까지 모든 거를 넘버원에서 책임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